현재 충청 이남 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특히 경남 해안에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다소 강한 비가 집중되고 있는데요. 비바람에 시설물 피해 없도록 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선거일인 내일 하늘 표정이 어둡습니다. 전국이 흐린 가운데 서울 등 중부지방은 오전까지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 많겠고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비가 이어지는 곳 많겠습니다. 내일까지 경남 남해안 많은 곳에는 팔십 밀리미터 이상, 경북 동해안과 경남은 최고 육십 밀리미터, 충남과 호남, 경북 내륙과 제주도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길게 이어지는 비 언제까지 오나 궁금하시죠? 충남과 호남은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고요. 영남과 제주도는 종일 비가 오락가락하겠습니다. 한편 강원 남부 동해안은 밤 한때 비가 다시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낮 동안 중부지방은 다시 더위가 찾아옵니다. 서울 낮 기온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고요. 대전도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하지만 비가 내리는 남부와 동해안 지방은 비교적 선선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강릉 이십일 도, 대구 이십삼 도, 부산 이십일 도로 예상됩니다. 영남과 영동지방의 비는 금요일인 모레까지 이어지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당분간 대체로 맑겠고 한낮에는 다소 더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